상한 갈대와 같은 사람들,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사람, 지금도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울고 있습니다. 어쩌면 실컷 울고 싶은 곳을 더 찾아가고 싶은 마음의 충동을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얼마나 세상이 야박한지 여러분 체험해 보셨어요? 사람들은 쌀쌀맞게 등을 돌립니다. 비정하게 우리를 밟고 지나갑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다릅니다. 주님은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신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상한 갈대와 같은 우리를 보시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울지 말라고요. 내가 네 눈물을 씻겨주겠다고요. 우리 등에 우리 등에 손을 얹으시고 속삭여 주십니다. 내가 너를 위로해 주겠다고. 주님 앞에 나가세요. 그리고 울지 말라고 하시는 주의 음성과 위로를 들으세요. 그리고 절대 낭망하지 마세요. 하나님 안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영광스러운 내일이 있을 뿐입니다.